오월 십삼일 오함큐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다시 한번 강조할게입니다. 지혜를 소유한 사람이 지혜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거듭 강조하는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면 성적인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어, 기도하고 우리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로운 말씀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곧 우리가 살아가는 지름길이, 지름길이 되게 해주시고 또 은혜 풍성히 받는 그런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주목이 나오네요. 어, 얼마나, 어, 강조를, 얼마나 강조를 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르고 내 명령들을 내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여라. 내 명령을 지키면 너는 살 것이다. 내 가르침을 내 눈동자같이 지켜라. 그것을 네 손가락에 매어 네 마음판에 새겨라. 지혜를 너의 누이라 하고 총명을 너의 친척이라 칭하여라. 그것들이 너를 창녀 유혹에서 지켜줄 것이다. 그러니까 이 지혜는 어찌 보면은 내 친척, 이제 정말 가까운 사이가 되라. 그러니까 지혜를 가까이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 계속 읽어볼게요. 내가 우리 집 창문에서 밖을 내보내, 내다보다가 미련한 젊은이들 가운데서 한 정신나간 젊은이를 보았다. 그는 길 모퉁이를 지나 창녀의 집 쪽으로 걷고 있었다. 날이 저무는 황혼역에 어둠이 찾아들 때쯤. 아멘. 이제 몸을 파는 그 여자의 집 쪽으로 가는 미련한 젊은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지혜를 쫓는다기보다는 어쩌면은 미련을 쫓고 있는 모습이겠죠. 미련을, 미련을 강조하는 것이 아닌 지혜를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력을 보호하듯 시력을 보호하듯이 가르침을 소중히 여기고 중요한 자료를 저장하듯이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중요한 정보를 손바닥에 쓰듯이 항상 지혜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러면 말씀이 내면화되고 올바른 가치관이 형성되어 올바른 모습으로 살 수 있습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지혜 여성을 친누나처럼 가까이 하면 어리석음 여성과 멀어지고 성적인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지혜를 소유한 사람은 사람들의 눈치를 이리저리 살피는 부끄러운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이고 은밀한 만남의 자리에도 있지 않을 것입니다. 앉지 않을 것입니다. 모퉁이를 지나 어둠으로 향하는 위험한 땅을 밟지 않도록 사회 속에 은밀한, 은밀히 침투한 왜곡된 성인식에 젖어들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는 지혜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 학교 큐티인데요. 학교 큐티 이 사 번 질문을 한번 읽어보고 답을 해보겠습니다. 죄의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참고하여 답해봅시다. 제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라는 것이 중요 포인트가 되겠고, 그 말씀은 이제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고 혼과 영과 그리고 관절과 골수를 찔러 그리고 쪼개기까지 가능하다. 그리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죄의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붙잡아야 되느냐면 바로 말씀을 붙잡아야겠죠. 말씀, 말씀을 붙잡아야지 우리는 죄의 유혹에서 이겨낼 수 있다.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 성적으로 매우 타락한 이 시대에 기독교 청년, 청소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날 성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기도해 봅시다. 어, 이 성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정말 일박 이일, 이박 삼일 얘기해도 끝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소년 여러분, 특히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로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계속 해나가고 있는데, 이 성문화에 대해서 우리는 이것을 받아들이지 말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혜를 가져서 분별할 줄 아는 능력을 소유해야 합니다. 이것이 어려운데요. 이것을 가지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말씀을, 오늘 말씀을 잘 묵상하고 내가 이 타락한 문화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해 보시면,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 응답, 그 기도의 메시지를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고, 어, 기도로 그리고 또 내가 어떻게 다짐을 해야 될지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지혜로운 말씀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타락한 이 문화, 이 왜곡된 성에서 우리가 벗어나 또 하나님의 지혜, 은혜, 지식으로 가득 찬 우리 청소년, 우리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내일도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